르노 삼성자동차의 플래그십 준대형 세단 2세대 All New SM7입니다. 단순 교환이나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의 준대형급 차량이지만 10년이라는 세월과 삼성이라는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감가가 많이 된 3,265만원에 출고되었지만 지금은 정말 저렴한 가성비 있는 차량이 되었습니다. 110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도 포함되어 출고되었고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개방감과 거주성이 훌륭한 차량입니다. 또한 around view, 후측방 경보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1열 전동 시트, 1, 2열 전좌석, 열선 시트 등 정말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또한 트렁크 공간은 광활하다고 해도 될 정도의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이 매입 당시부터 차량의 휠 상태가 많이 아쉬웠고 외판에도 문콕이나 붓칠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입고 후에 실내 클리닝과 광택 작업, 구동 정비를 마쳤고 에어컨에 문제가 있었으나 냉매를 충전하여 지금은 시원한 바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저희 올바른 자동차에서는 타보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매 결정 전 3일간 운행해 보실 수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